배달앱 하나만 쓰는 매장 거의 없으시죠? 배달 주문 한 건 한 건이 소중한 요즘 메이트포스로 여러 배달앱에서 들어오는 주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릴게요. 배달의민족, 먹깨비, 땡겨요는 메이트포스와 공식으로 연동되는 앱으로 주문 접수 프로그램을 따로 켜둘 필요 없이 배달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주문이 연동되어 들어옵니다. 요기요, 쿠팡이츠 앱은 해당 프로그램에서 주문을 수락할 경우 메이트포스에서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들어온 배달 주문은 상태에 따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주문을 수락하기 전에 대기 상태부터 완료 상태까지 한 화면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한 화면에서 여러 주문의 상태를 볼 수 있으니 주문을 놓칠 수가 없겠죠? 만약 메이트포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화면처럼 여러 프로그램을 따로 보면서 배달 주문을 관리해야 하니 바쁜 피크타임에 아찔하네요. 여러 배달앱 주문 현황을 하나로 모아서 관리할 수 있는 메이트포스와 함께 매장을 쉽게 관리해보세요.